안녕하세요. 유튜브 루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베랭구어에 이어서 마술왕을 들고 왔어요. 마술왕. 그리고 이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에는 마술 CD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마술왕 그 비법들이 다 이 책에 들어있고 있어요. 네, 그 다음에는 여기 안에 들어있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안에 이런 게 들어있어요. 천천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이름이 마술컵이에요. 마술컵이랑 마술컵. 자, 그리고 여기 안에 이렇게 마술 주사위통, 마술 이렇게 합하면 마술 주사위통이에요. 이것도 똑같이 큰 마술 주사위통이에요. 정렬을 해놓고, 그리고 이번에는 마술 지팡이도 들어있어요. 마술 지팡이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로프가 들어있어요. 이건 그리고 달걀이 들어있습니다. 달걀. 그리고 마술 카드 한 장, 카드. 그리고 이게 마술 상자라던데 마술 상자가 들어있고요. 목 5개가 있습니다. 진짜 같진 않은데 진짜도 아닌 것 같아요, 이거. 그리고 마술 투시 상자예요, 이거. 이게 근데 정말 신기한 게, 정말 신기해요, 이거 마술은. 그리고 또 풍선과 주사위가 들어있습니다. 많은 게 들어있는데 지금, 아, 맞다. 그리고 이런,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런 동전 같은 게 들어있어요.
그리고 세 개의, 오, 또 하나 어디 갔어? 세 개의, 하여튼 세 개가 있는데 하나가 실종돼서, 아, 여기 있다. 네, 세 개의 마술 컬러링이에요. 컬러링. 이건 별로 신기하진 않은데 그래도 내일 한번 제가 그냥 신기한 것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지금 1편, 2편으로 나눌 건데 지금 1편이었어요. 네, 지금 배터리가 별로 없어서. 네, 그러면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2편에서 봐요.